안녕하세요, 꽁블입니다. 오늘 꽁블 지구촌 집밥에서는 많이들 드시죠? 쏨탐. 쏨탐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그린 파파야가 곧 있으면 시즌이 돌아오죠. 날이 따뜻해지고 여름이 다가올수록 그린 파파야는 굉장히 맛있어지는데요. 그린 파파야 이제 수입철이 다가오기 전에 미리미리 배워서 맛있는 그리고 고급스러운 쏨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요리는 아니에요. 다만 우리가 쏨땀 채칼이라는 조리 기구가 필요하긴 한데요. 이것도 검색하시면 충분히 사실 수 있고 여행 가시면 슈퍼마켓에서 꼭 한 개씩은 구입해서 오시는 것도 추천해드려요. 그럼 이제 한번 영상 보실까요? 쏨탐에 들어갈 새우예요. 새우를 먼저 뜨거운 물에 한번 살짝 익혀줄게요. 이게 성격 급한 사람은 참 요리도 못하겠어. 이렇게 다 넣어주시고요. 살짝 익혀줄게요. 이제 어느 정도 익었으면 이렇게 건져줄게요. 건져서 좀 물기를 좀 제거하고요. 새우는 이제 이렇게 가로로 2등분 할 거예요. 좀 얇게 2등분해서 준비하겠습니다. 새우는 이렇게 가로로 한 소끔 식힌 다음에 가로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지금 거의 다 익었으니까요. 이렇게 준비해서 한쪽에다 잠깐 놓을게요. 너무 뜨거우면 안 돼요. 조금 식혀야 돼요.
그린 파파야는 사실 여름에 가까울수록 더 맛있으니까 그때 사셔서 껍질을 좀 너무 얇게 깎으시면 맛이 없대요. 껍질을 좀 두툼하게 깎고요. 이거 2개 분량 정도 되세요. 껍질을 두툼하게 그냥 깎아내고 이거는 많이 깎아낸 거예요. 껍질을 깎아내면 이런 색의 살이 나와요. 그러면 얘를 쏨탐 채칼로, 쏨탐 채칼이에요. 이렇게 생긴 아이. 이 아이로 장갑을 끼셔야 돼요. 이쪽 손은 항상 이걸 잡는 손은 쏨탐 채칼로 이렇게 그냥 채칼로 썰으셔도 상관은 없겠죠. 하지만 이제 쏨땀 채칼 있으면 되게 편하니까 다른 요리하실 때도 되게 좋고 편하니까 이렇게 하나씩 장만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준비하시고 요거하고 당근도 똑같은 형태로 이렇게 채칼로 해주시면 되세요. 그런 다음에 같이 섞어서 차가운 얼음물에 15분 이상 두었다가 그 아이를 깨끗하게 좀 한 두세 번 헹궈낸 다음에 이렇게 키친타올 같은 거를 두고 받치고 여러 번 받치고요. 이렇게 수분을 좀 제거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준비하면 끝이에요. 쏨탐 드레싱을 만들 건데요. 이제 여기는 초록색은 고수 줄기예요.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고수 줄기는 제가 남아 있어서 고수 이파리 다진 거 빼고 줄기가 조금 아까워서 이걸 좀 빻아서 넣으려고요. 그리고 쥐똥고추라고 해서 태국 고추 있어요. 되게 조금 매콤하니까 손으로 만지지 마시고요. 요거를 이제 빻아 줄 거거든요. 조금 더 다져도 되는데 다져도 상관없는데 쏨탐은 이렇게 빻아서 하는 게 맞는 거고요. 일단 이제 여기에 다른 재료들 좀 섞어 넣을게요. 라임즙 또는 fresh 라임즙 또는 레몬즙을 2테이블 하나 라임 한 개 정도 분량이면 돼요. 한 개 정도 분량에 즙을 꼭 짜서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피쉬 소스 이 분량이면 2개 반 정도 하시면 되는데요. 2개에서 2개 반이요. 좀 짭조름하다 싶으면 이 소스를, 피쉬 소스를 조금 줄이시면 돼요. 그리고 설탕, 그래서 잘 섞어주시면 되세요. 잘 섞어주시면 완료예요. 그리고 이제 볼에다가 미리 준비한 그린 파파야하고 당근채와 그 다음에 이제 새우, 손질한 새우를 같이 그릇에다 넣고 버무린 다음에 위에 고수 이파리와 민트잎 같은 허브를 조금 좀 장식해 주시면 되세요. 땅콩이나, 저는 오늘 집에 땅콩이 없었어요. 그래서 캐슈넛을 한번 살짝 튀겼거든요. 튀기거나 로스팅 하셔도 상관없어요. 기름 자작하게 해갖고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한번 튀겨서 분태로 만드는 거죠. 이렇게 다져주세요. 굵게. 이걸 토핑처럼 위에다 뿌려주실 거고요. 여기 보면 고수하고 민트잎, 이거는 원래는 고수는 다져서 드레싱에 넣으면 좋은데요. 여기 이 두 분이 저를 제외하고는 고수를 잘 먹지를 않으려고 해서 고수는 그냥 이렇게 건져내기 <laughs> 쉽게 이렇게 이파리로 했습니다. 이제 섞기만 하면 되니까 아주 쉽죠? 이제 오늘 이 분량이 레시피 분량이고요. 이거는 한 4인분에서 6인분 정도 돼요. 오늘은 절반만 할게요. 절반은 이렇게 키친타올에서 냉장고에다가 두시면 되세요. 그리고 드실 때 드레싱만 바로바로 묻혀서 드시면 되시고요. 한 절반, 이게 절반 정도예요. 이 양이. 이렇게. 그 다음에 새우도 그럼 절반 넣어야겠죠? 잘 섞어주시고, 소스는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시고요. 이렇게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접시에다 담아 볼게요. 이제 접시에다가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레시피 분량이면 이렇게 두 배, 이 두 배 합이 나와요. 요 두 접시 정도. 모임 요리하기 되게 좋겠죠. 이렇게 땅콩이나 너츠류의 분태를 조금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고수하고 민트잎을 이렇게 잘 뿌려주세요.
이러면 우리 오늘 쏨탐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어때요? 꽤 쉽죠? 영상에서 보여지는 것들보다 사실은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채칼로 그냥 긁어낸 다음에 얼음물이나 혹시 차가운 물에 살짝 15분 정도 담갔다가 깨끗하게 물기 털어내고 나서 무쳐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쏨탐 처음 드셔보신 분들도 아마 이게 쏨탐이야 라고 제가 생각하기엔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요리거든요. 앞으로도 다양하게 동남아 요리뿐만이 아니라 서양 요리, 일본 가정식 많이 알려드릴게요. 그러려면 저희도 뭔가 좀 즐거운 어떤 보답을 좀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제가 항상 요즘에 지켜본다고 얘기를 안 했더니 동생이 포기한 거냐고 그런 식으로 말을 해서 그런 건 사실 아니고요. 저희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많이 구독하기, 그 다음에 공유하기, 좋아요 누르기, 그 다음에 댓글과 피드도 그냥 만들어 드시면 그냥 예쁘게 안 하셔도 돼요. 만들어 드시고 이렇게 올려주셔야 제가 확인을 하고, 아, 이런 요리를 좋아하시는구나, 이런 요리는 이렇게 해서 드시는 걸 좋아하시는구나 라고 저희가 한 다음에 또 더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으니까요. 꼭 그렇게 해주시기 바래요. 그리고 앞으로는 정말 지켜볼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